오케이. 자, 저, 제 아이디가 뭐였더라? 세포처 일구팔오.
형, 근데 캡처 아직도 안 했어요.
네 명이서, 아이, 또 죽었어! 우리 네 명이서 쟤한테 발리고 있어.
역시
아이, 깝깝하다, 진짜.
이래 재밌지 않을까요, 형?
어?
<laughs> 오, 보자드! 오!
잠깐만, 일단 일정한 거리를 두고.
예! 이겼다! 정의는 승- 승리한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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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정의는 승리한다. 오팔로 앞에 있네? 아, 그, 아, 아.
아이, 다 죽고 있어, 쟤한테.
<laughs> 형, 보자드 타고 뭐해요? 아, 저기 하시라고요? 아씨, 진짜.
오토바이 타고 오는 게 얘야? 아, 이거 엔피씨인가, 이건?
예, 아, 아, 오, 뭐야?
아이, 다 죽고 있어, 왜 우리 허접들.
아니에요, 저 죽였어요.
아, 씨씨가 잡았네, 한번.
아, 경찰, 아, 경찰.
발컨시, 야, 사 대 일인데 지금 우리가 <laughs>
잘하고 있죠. 님들 잘하고 있죠, 저희.
잘하고 있는 거야?
여기 앞에 있네. 앞에, 앞에 있다! 아, 그, 아! 아, 같이 죽었어.
오. 안되겠다. 버자드로 발라버려야겠다, 내가.
와, 형. 역시 우리 형. 너무 강해.
이래놓고서 바주카포로 바로 죽는 거 아니겠지?
맞아요. <laughs>
자, 잘하는 양키 대 허접 네 명. 자, 현재 전투 벌어지고 있어요.
형, 저 두 개 탔어요?
어, 버자드 위에 있어. 일구팔오 저기 있네. 이 새끼.
아, 아! 아, <laughs> 구육구사님. <laughs> 아, 구육구사님이 저 죽였어요. 어떻게 해요?
구육구사? 육구사 누가?
구육구삼.
어, 얘 어디 갔어?
우리 팀. 바로 앞에 있어요, 형. 형, 바, 바로 앞에 있어요.
어, 무서워! 어, 이 새끼. 나 이렇게 위치가 표시가 안 돼.
<laughs> 제가 걸어갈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참아요. 누구 참아요.
밑에 있다고 나오는구만.
오, 죽였다.
어.
에스와이제트님이구나. 아, 돈은 제 거. 아, 먹었나? <laughs> 오, 여기 다 모였어요? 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어요. 누구 뒤에.
아, 내 쪽에서 안 보여. 아, 이 착지를 잘못했구만. 어, 그래도 또 잡았어, 우리가.
헤헤. 왜 안 나가지? 저 좀 나가지.
응?
제가 좀.
사 대 일로도 해볼만 하다 이거지. 지가 <laughs> 해보니까 해볼만 하다 이거지.
존나 어이없네. <laughs>
지티에이 파이브 추가까지 옥션 최저가 십구만 구천 원은 거의 이십. 아니 근데 이십만 원이면은 중고, 중고나라에서는 아마 살 수 있을 텐데. 그 중고나라 찾아보면.
형 나갔어요.
어, 나갔어?
없는데요?
아, 임무 떴네.
임무요? 무슨 임무요?
야, 얘 같이 임무 들어가서 얘 죽여버릴까 계속?
플레이요?
세포처? 한번 참가해봐.
참가요?
어.
전 방송이 아니잖아요. 아, 형 들어가려고요?
어? 어, 얘 임무에 들어가봐. 그래서 우리가 얘를 계속 죽여버리자. <laughs> 야, 난 들어왔어.
아니, 지금, 아니. <laughs> 아, 그래요?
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갑시다. 예. 들어갑시다.
강탈이다, 강탈. 가서 주먹으로 때려버려.
어?
<laughs> 어?
이 자, 이 자금을 저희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방 다 찼다.
다 찼어요?
음. 야, 우리 허접들. 근데 임무 중이면은 못 죽이겠다.
아, 안 돼. 아, 임무였구나. 어, 뭐야? 왜, 왜 다, 못 들...
자, 우리 허접들. 차로, 차로 죽입시다, 얘. 차로 박읍시다, 차로.
형, 저만 못 들어간 거예요?
응? 어.
아, 그래요? <laughs> 뭐야, 이게.
어! 이거 누구 차야? 내가 운전 못해. 아, 내가, 아, 운전하는구나, 하는구나. 어우, 쏘리, 쏘리, 운명자, 쏘리. 아, 뭐야, 이 새끼.
싸스 없는 새끼네. 아, 존나 잘 피하네, 저거.
잘 피한다. 잘하네, 아주 그냥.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떻게 못 죽이나 저거?
왜 못 죽여죠?
아니야, 죽일 수 있어.
왜요? 포탄으로요?
어.
<laughs>
접착폭탄으로.
아니, 어!
접착폭탄을 못 잡나? 자, 미션은 상관없이 우리 쟤 죽기로 가고 있어. <laughs> 야, 이 양키 너 우리 허접을 건드려?
내가 없어서 참, 아, 좀 아쉽다. 제 거 좀 잘해줘요, 형. 칼로 씻어요.
아이.
아, 칼 못 씻으나? 안녕? 몸이 좋은 거.
어어, 얘 석유통 들, 석유통 들고 뭐해, 뭐해, 뭐해.
왜, 왜, 왜? 뭐지?
안 죽네. 아, 차로 치워야 죽는구나.
차 치워야 돼요?
그런가 봐. 어, 죽었나?
안녕?
세포처 얘 죽었나? 없어졌어, 일단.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갔네요, 그냥.
차에 탔어.
탔어요? 헐. 나 혼자 뭐 하지?
차 왜 폭발이 안 돼? 혼자 간다. 혼자 미션하러 간다. 자, 따라옵시다. <laughs> 어떻게 해서든 쟤를 방해하라고. 야, 진짜, 진, 여러분들, 진짜 찌질한, <laughs> 진짜 찌질하게 행동하는 동양인들.
<laughs>
예. 저 양키가 저, 자, 우리는 재팬이냐, 그, 이따 양키랑 마주치면 제가 인사할게요. 곤니치와! <laughs> 인사할게요.
본인 뛰어요?
어. 다 따라가, 따라가, 이 새끼. 자, 진짜 찌질한 방송 보고 계세요. 그냥 누가 돈 줬으면 좋겠다고. 아, 아, 차들 같이 타고 갈까? 아, 우리 같이 타고 가도 좋았겠다. 어, 왜 다들 안 따라와?
아, 나 혼자 해야 되나, 얘, 이거? 저 혼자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 옥상.
뭐, 옥상?
<laughs> 예?
어, 너 레벨 몇이야?
저요?
어, 팔십?
팔십이요.
아, 옥상 혼자 되는구나.
예, 많이 올랐죠.
어, 언제 또 팔십까지 올랐어?
페인트 좀 했죠, 좀. <laughs>
어,
아, S와 Z님이 엄청 많이 도와줬어요.
어허.
예. 와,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음.
저 만나면 저 술 한 잔 사줄게요.
<laughs>
아, 남, 여, 여, 남자였었죠?
어?
아, 아니야. 아, 진짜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어, 선착장에 도착했다. 이 미션 제목이 뭐지, 근데?
얘도 되게 어이가 없겠다. 미션이나 만들어놨더니 세 명이 들어왔는데 셋이서 다 자기를 공격해.
저희가 들어가요.
진짜 어이없겠다. 여기서 미션 하고 있어? 세포처?
뭐요? 누구요?
세포처, 예. 미션 하고 있었어? 이 기름 붓고 있어. 또 저 폭파하려고. 이 새끼 저. 이 얍삽한 양키. 어딨어 어딨어 어디가. 아이, 세포처. 기름 붓고 이거 폭파하려고? 양키. 미션 잘 하고 있어? 우리는 널 죽일 생각뿐이야, 양키. 널 죽일 생각뿐이야. 자, 가까이 다가가면 일본어로 제가 이야기할게요.
알아들어요, 근데?
어, 죽었어. 아이, 내가 죽이려고 그랬는데. 아, 자살했구나. 어! 자살했나봐. 아, 이 얍삽한 놈.
뭐야, 나 왜, 아, 씨, 오토바이가 왜 저기 있지? 나 또 파괴됐나?
얘 어딨어?
누구야?
아, 여기 있네. 여기 있구나. 세포처. 자살했어, 아까? 자살은 안 되지, 이 자식아! <laughs> 자식아! 자식. 야, 이놈아, 이 자식아! 어? 자살하면 어떡해. 어? 어.
아, 내 거 오토바이.
어, 엑스와이제트님네. 자살. 자살. 자살하면 안 돼, 임마! 자살. 자살하지 마. 자살. 자살하지 마. 와, 와! 뒤에서 박았어. 얘 어딨어, 얘? 어, 죽었구나. 어, 아직 생명 더 있나? 얘 어딨지? 자, 얘 죽이고 우리 미션 시작하죠. 자, <laughs> 자, 인사할게요. 헤, 세포초, こんにちは,私は,あんたが好きだよ.
<laughs>
私たちはあんたが大好き.
아, 형이 왜 걔, 걔를 사랑해요?
아, 다시야. 大好き,大好き. 와. 아. 자, 정말 찌질한 우리 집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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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폭파되겠다, 폭파되겠다. 잠깐만, 차에서 내려볼래요? 이 차 째로 폭파시켜버리게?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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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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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아파.
이 미친 동양인들은 도대체 뭐지? <laughs> 어?
어이없을걸요, 걔도.
얘 혼자 미션하고 있어. 우리는 자기를 방해할 생각밖에 없고. 와, 적한테 돌진한다. 잠깐만, 적 좀 죽이게 두고. 어어어어, 맞는다, 맞는다.
오, 죽을 뻔했다.
아, 도망갔어. 아, 이 새끼.
오, 땡! 아씨. 심이 운전 제대로 안 해? 어? 아이고, 왜 뺏어, 왜 뺏어. 아, 필요 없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때릴 수 있는 방법 없나?
그, 팀한테요.
일본어를 외국어로 듣고 있는 본인에겐 콩글리시 수준의 일본어 듣기가. 아, 일본어 발음 괜찮은데? 세포쵸. 안타가 스키다요.
형, 그거 좀 아니. <laughs> 그, 저, 웃겨요, 형.
안타 노 다이스키다요. 어?
<laughs> 형이 하면 웃겨요, 이상하게. 오, 죽을 뻔했.
영향을 안 받나 보네, 우리끼리. 아, 진짜. 왜 영향을 안 받아? 나만 죽어! 이런.
그거 형 거여서 그러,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어, 생명 소진됐다.
자기 거?
나만 죽었어. 에이. 자, 여러분들 미션 빨리 하고, 자. 자, 미션 빨리 끝냅시다.
아, 부적가구나.
어? 홀리님이 왔네, 오랜만에. 근데 이 미션은 뭐 하는 미션이지?
그 배 타고 가는 거예요, 그냥.
음.
배 뺏어가지고.
수견님, 제가 추천한 걸 꼭 보셔요. <laughs> 제가 유튜브 그 추천한 거 있거든요.
뭐? 뭐 추천했는데?
그냥 뭐 주먹전이나 경찰도도 뭐 전투기 이런 거
음. 음.
같이 하는 거 있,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어, 우리 뭐해 다? 다 우리 뭐하고 있지? 미션 하나?
있었냐? 딴 사람은 어디 있어요? 딴 사람 뭐 하고 있지?
그러게. 아, 미션 하고 있네. 어.
아, 하고 있어요?
음.
내 오토바이가 왜 파괴돼가지고 그랬지? 어? 뭐지? 안 되겠다. 이거 오토바이 남았어야 돼.
어, 성공. 자, 미션 성공했으니까 계속 하시죠. 자, 야. 양키와의 전쟁 계속 하시죠.
와, 형 근데 어디 있어요, 근데? 어, 어.
자, 천구백팔십오 제. 어, 뭐야, 이거 되게 조금 주는 미션이네.
아, 그러면 왜 불렀어, 그 양키 새끼. 아예 옥상이라면 모를까. 아! 양키야, 놀자.
주먹전? 그래, 주먹전 한번 가야겠네.
아, 그, 아, 아, 아. 어, 내가 오토바이를 그냥 밟고 가네? 시-
주먹전 한번 갈까요?
시청자의 의견에 따라.